안녕하세요, 성훈입니다. 옛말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연예인걱정은 하지말자. 그래서 오늘 준비했습니다. 바로 노머스입니다. 이하 내용은 각 팬덤이 아닌 회사별 주가 매력도를 평가한 거니 너무 심한 억까는 삼가 부탁드립니다. 엔터 전반적인 시장 상황을 보면 네 개사 모두 이십삼 년 고점 대비 반토막 이상 갔다가 작년에 바닥 찍고 조금씩 올라오는 상태입니다. 이 시점에 엔터에 접근한 거는 트럼프, 일론, 젠슨황이 뭐라고 아가리 털던 영향이 덜한 안전지대입니다. 결론적으로 노머스로 가는 빌드업이니 바쁘신 분들은 그냥 올려놓은 자료 참고하시면 냅되긴 하지만 그래도 봐주세요. 국내 엔터 관련 기업들은 여러분들 다 아시는 에스엠, 와이지, 하이브 그리고 박진영이 있습니다. 그리고 디어유와 와이지 플러스 정도 보면 되는 섹터였습니다. 큐브도 있기는 한데 아이들 원툴의 최근 노이즈도 있어서 빼기로 하겠습니다. 이런 엔터 섹터에 작년 십일월 노머스가 신규 상장되었습니다. 이 회사를 관심 가지게 된 이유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첫 번째로는 위버스나 디어유에 비해서 약하게 구성되었다고 하지만 플랫폼 흑자 기업인데 너무 저평가 아닌가라는 점입니다. 참고로 노머스 프롬에 차은우도 있습니다. 아이유월드 투어도 노머스에서 진행했습니다. 내일 일어나서 주식 계좌에 천억 입금될래 아니면 차은우 외모로 변해 있을래 하면 탁치고 차은우입니다. 잘생긴 게 최고이지만 뭐 일어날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주식이라도 존나 열심히 해서 돈이라도 많이 벌어야 됩니다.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회사의 가이던스대로라면 올해 영업이익 삼백억 수준인데 지금 시총 이천백오십억 수준입니다. 디어유가 작년 영익 삼백억이 안 되는데 시총 지금 칠천육백억 수준입니다. 평균적으로 엔터 애들 돈 벌고 있으면 multiple 이십 배는 줍니다. 가이던스대로라면 육천억쯤이 적정 주가이기는 한데 거기까지 가는 길은 험난한 길로 보이지만 그래도 너무 저렴한 거 아닌가 라는 생각입니다. 사업 구조가 디어유가 똑같지는 않고 디어유 같은 경우 에스엠과 제이와이피에프를 끼고 있기 때문에 동일 비교는 어려울 수 있으나 그래도 오십 퍼센트는 위로 먹을 게 있다는 판단으로 접근했습니다. 두 번째를 다른 엔터들에 비해 리스크가 존나 적다는 겁니다. 회사의 사업 구조는 엔터테크입니다. 매출 비중은 공연, 팬미팅, 굿즈, 프롬 메신저로 나누어져 있는데 간단히 말하면 아티스트와 팬층 사이에서 뽀찌 먹는 구조입니다. 요식업으로 치면 각 프랜차이즈와 자영업은 팍 터지게 싸우는데 배민과 쿠팡이츠쯤이라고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또 다른 엔터 주식들은 레이블 수장이 애들 빼가려고 깽판 친다거나 팬덤으로 포토카드 팔아야 되는 소속 아티스트가 스캔들이 나서 주가가 처맞는 개빡치는 경우가 발생하는데 이런 플랫폼 주가는 직접적인 타격은 더 약한 편입니다. 또 엔터가 어려운 게 처음부터 애들 키워서 데뷔시키는데도 돈이 많이 들지만 히트치고 재계약이 시즌이 되는 칠 년 차쯤이 돼가면 애들 나이도 어느덧 차고 사고치는 애들도 생기고 재계약을 하더라도 애들 계약 구조상 아티스트에게 전부 다 더 많이 뜯어줘야 하기 때문에 회사의 수익성이 더 올라가기는 쉽지 않습니다. 노머스는 이딴 게 없습니다. 당연 리스크도 있습니다. 최근에 카카오엔터가 최근 비슷한 플랫폼인 베리즈를 출시한다는 기사가 나왔습니다. 당연 호재는 아니지만 이미 디어유를 가지고 있는 에스엠의 최대 주주인 카카오엔터가 가물치도 아니고 꼭 이것까지 해먹어야겠냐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리스크 대비 확실히 돈이 되는 산업이라고 해석할 수도 있습니다. 신규 종목이기 때문에 아직 overhang이 남아있고 회사 가이던스만 믿고 매매했다가 통수당한 적이 한두 번이 아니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접근해야 되는 게 맞지만 지금 시점에서 엔터를 매매한다면 가장 매력적인 종목이 아닌가 해서 이렇게 영상 만들면서 정리해봤습니다. 노머스의 아이알 자료 기관 리포트 총정리본은 텔레채널에 정리해서 올려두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이돌 직캠 보러 가야 돼서 이만 영상 마칩니다. 모두 성투하시길 기원합니다.